안녕하세요. 으라차차 이교수의 이형렬 집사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 알려드릴 주제는 거북목입니다. 어, 지금 센터에서 오시는 회원님들 중에 지금 중학생들 그리고 고등학생들 중에 이 거북목으로 인해서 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거북목을 바로 세우고 좀 뭔가를 교정하고 싶은 학생들이 많고, 어른들 중에서도 우리가 사무직들 하루 종일 한 다섯 시간 이상 컴퓨터를 하시는 직업군에 계신 분들을 보면은 전부 다 체형들이 등이 굽고 어깨가 말리고 머리가 앞으로 나온 이런 자세들을 하게 됩니다. 소위 이런 자세들을 우리는 거북목이라고 일컫게 되는데, 이 거북목을 가지게 되면은 어떤, 어, 내 몸의 변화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만약에 지금 물이 있습니다. 제가 이 물을 이렇게 머리에 이고지고 있으면은 뭐 한 다섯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들 수 있을 거예요. 옛날 시장에 할머니들이 이렇게 다라이에다가 무거운 거 들고 올 때처럼요. 그런데 제가 이 물을 이렇게 들고 뭐 한 십 분 있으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 분만 있으면 팔이 덜덜덜 떨리면서 점점 내려갈 거예요. 이게 머리랑 똑같아요. 머리의 무게가 일반적으로 우리는 오 킬로그램라고 얘기합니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평균적으로. 그랬을 때 오 킬로그램짜리 그런 쌀포대 또는 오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내가 이렇게 들고 있는 거랑 이렇게 들고 있는 거랑은 차이가 있겠죠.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그래도 팔이 좀 덜 힘들 텐데, 이렇게 들고 있게 되면 점점 점점 힘이 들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는 내 몸에 대입시켜 봅시다. 우리가 옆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내 몸에서 머리가 위에 있게 되면은 우리 승모근은 크게 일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굽거나 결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등이 굽고 어깨가 말리고 목이 앞으로 나오게 되는 이런 거북목 자세를 취하게 되면 내 머리가 앞으로 떼굴떼굴 굴러갈 것 같으니까 승모근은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또는 시선을 앞으로 봐야 되니까 고개를 위로 들려고 뒤에서 계속 당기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 어깨 라인, 승모근은 점차 점차 굳게 됩니다. 그냥 굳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이 굳는 게 점차 점차 심해지게 되면은 우리가 압통점이라는 게 생기고, 이 압통점으로 인해서 여러 통증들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어, 그러면서 학생들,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하는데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 방해받게 되고, 또 수험생들이나 또 뭐 고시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런 어깨 통증으로 인해서 음, 무언가 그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어려운 부분들을 가지는 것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 가게 되면은 그분들이 디스크가 있다던가 그러진 않아요. 그런 거는 없지만 이런 자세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붓고, 왜 우리가 곰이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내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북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운동 방법도 소개시켜 드리고 내가 진짜 거북목이 맞는지 간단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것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에서 봤을 때 이 어깨 앞섬 있습니다. 이 앞섬하고 내 귀 뒷볼하고 여기 부분이 일직선으로 맞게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이 체간 위에 머리가 그대로 잘 얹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내가 구부정하게 되면서부터는 이 앞섬이랑 내 귀에 있는 요 선이랑 일치하지가 않, 않게 돼요. 선이 두 개가 생기게 돼요. 요렇게 되면은 승모근이 일을 많이 하게 되는 거북목 자세가 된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등이 굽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어깨가 말리게 돼요. round shoulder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어깨가 말리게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냐면, 우리가 바로 누웠을 때, 바로 눕게 되면, 지금 이게 벽이라고 상상하셔야 돼요. 바로 누웠을 때 어깨가 이 지면에서부터 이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는 둥근 어깨 또는 말린 어깨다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바닥이나 벽에 붙었을 때 내 어깨가 이 센티미터 이상이 뜬다. 아, 그러면 나는 어깨가 말렸구나. 뭔가 어깨를 펴야 되는 운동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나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옆에서 뭐 친구나 다른 뭐 가족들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을 때 귀하고 이 어깨선하고 일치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앞으로 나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아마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열 명 중에 아홉 분은 아마 다 헤드가 앞으로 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지 바른 자세로 만들어질까? 시중에는 많은 운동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운동 방법들을 따라한다고 해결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많지 않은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굽은 등을 어떻게 펴야 되는지 우리가 원리를 알고 해야 돼요. 정말 간단하게만 생각을 해버리면 내가 등이 굽었으니까 앞쪽은 쪼그라져 있고 뒤쪽은 늘어나져 있으니까 앞쪽은, 가슴 쪽은 스트레칭 해주고 등 쪽은 막 운동을 해주면 펴질까? 라고 정말 기계처럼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안 펴지십니다. 안 펴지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어, 헬스장에서 제일 착오를 갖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등이 굽었으니까 등 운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등이 굽은 사람이 등 운동을 하게 되면 굽은 상태에서 더 근육이 벌크해지면서 더 굽은 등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팔꿈치를 지금 이렇게 피고 있는데 아령을 가지고 매일 이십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가지고 막 운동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알통 근육이 점점 점점 커지겠죠? 알통 근육이 커진다고 팔꿈치가 구부러진 채로 이렇게 사람이 살까요? 아니요. 펴진 채로 더 벌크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 등이 굽은 거는 관절이 하나하나 하나 굽어진 상태인데 이 하나하나 굽어진 상태에서 등 근육을 아무리 강화시킨다고 한들 얘를 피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상태에서 이두근을 많이 강화시킨다고 해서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는 것처럼 이 등 근육을 아무리 많이 강화시킨다고 해서 등이 펴지지가 않습니다. 어? 내가 알고 있던 사실하고 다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펴야 되는지, 어떤 원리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체를 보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갈비뼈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 위쪽에는 날개뼈가 있어요. 날개뼈 두 개와 갈비뼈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자, 등이 굽어 있으신 분들한테 등 피세요 이러면은 다들 날개뼈를 이렇게 이 날개뼈를 내리는 동작을 하세요. 하지만 날개뼈를 내리는 동작을 하면서 허리를 제끼면서 날개뼈를 내리는 거예요. 그럼 사실은 이거는 자, 여기서 짠! 이렇게 한 거는 등을 핀 게 아니에요. 절대로 네버. 등을 핀 게 아니라 허리를 제낀 거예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제낀 거지 등은 그대로 굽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는 내 갈비뼈 있죠? 이 갈비뼈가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야 돼요. 이 갈비뼈가 떠져 있는 갈비뼈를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이게 내리게 되면은 이 허리 쪽에 있는 커브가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점점 점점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 갈비뼈를 내린 상태에서 등을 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진짜로 등이 펴진 거지, 갈비뼈는 내리지 않은 채 날개뼈만 내리게 되면 갈비뼈가 지금처럼 계속 들어 올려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돼야 돼요. 하지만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들을 직접 따라해 봤을 때 어? 뭔가 이상한데? 이런 느낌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갈비뼈를 내리면 날개뼈가 올라가고 날개뼈를 내리면 갈비뼈가 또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갈비뼈도 내리시고 날개뼈도 내리시고 이 두 가지를 하라고 하면은 뭔가 이 톱니바퀴가 어긋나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얘를 이렇게 가면은 얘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가라고 하면서 얘는 이쪽으로 둘 다 내리라고 하니까 톱니바퀴가 이렇게 맞물리면서 잘못 어긋나는 느낌이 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등을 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진짜 등이 펴지는 거지 그냥 등을 제껴버리면 허리도 제껴지고. 이해 가시죠? 그러면은 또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무슨 궁금증이 생기시냐면 어?
그럼 여태까지 내가 그냥 등만 폈는데 갈비뼈를 내리면서 등을 피는 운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또는 갈비뼈만 내리는 운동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날개뼈만 내리는 운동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런 궁금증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음, 지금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그러니까 알려드리는 운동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등뼈, 가슴뼈, 이 척추의 가동화 운동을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은 척추를 잘 움직이게끔, 어, 이 움직임의 가동성을 많이 만들 수 있게끔 가지는 운동 첫 번째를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날개뼈를 내리면서 이 가슴뼈를, 가슴을 필 수 있는 불거 운동이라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는 갈비뼈를 내리면서 코어를 유지하면서 갈비뼈를 내리면서 컨트롤할 수 있는 hundred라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 운동을 따로따로 하시되 결과론적으로는 이 세 가지 운동을 통해서 hundred를 통해서 갈비뼈를 내리고 불거 운동을 통해서 날개뼈를 아래로 내리고 그리고 가동성 운동을 통해서 내 움직임들을 만들어낸다면은 조금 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슴을 열면서 허리를 제끼지 않고 등을 피는 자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운동을 한다고 해서 해결되느냐? 또 그렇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지금까지 알려드린 운동은 바른 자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 이 바른 자세를 끊임없이 인지해야 돼요. 아, 조금만 내가 방심을 하다 보면은 등이 구부러지고 머리가 앞으로 나갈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아차! 하면서 다시 세우십니다. 세울 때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허리를 제낀 거고, 이렇게 하면 등을 핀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거를 할 수 있게끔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처럼 등만 또는 가슴만 오픈하면서 내릴 수 있는 방법을 느끼실 수 있고, 그 느낀 방법을 오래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 오래 유지하는 게 오늘은 십 분, 내일은 이십 분, 한 달 뒤면은 세 시간, 두 달 뒤면 여섯 시간, 이렇게 끊임없이 유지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등이 펴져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지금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과 그리고 이 자세만 유지를 하시면 당장에 지금 목이 뻐근하고 아팠던 분들도 스트레칭하지 않아도 마사지하지 않아도 바른 자세만 유지하시게 되면은 통증이 많이 경감하실 거예요. 이건 실제로 저희 센터에 오시는 분들도 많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해주시는 자세만 세팅을 해도 어, 너무 편해졌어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집에서 이 세 가지를 꼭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굽은 등과 관련해서 운동 세 가지를 해볼 건데요. 먼저 흉추의 가동성을 만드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개를 두시고 옆으로 먼저 누운 자세를 취해주세요.
해서 누웠을 때 귀랑 어깨랑 골반이 위에서 봤을 때 일직선 선행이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양손은 앞에다가 가지런히 놓아서 포개해 주시면 됩니다. 해서 이때 다리는 구십 도로 구부려 주시고, 네. 이렇게 했을 때 먼저 숨을 크게 마실 때 손이 천장으로 갈 건데 팔을 쭉 뻗어서 갈 거예요. 이때 시선이 같이 따라가지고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엉덩이는 움직이지 않게 살짝 막아주고 몸통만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팔이 가는 게 아니라 몸통이 넘어갈 수 있게. 그런 다음에 마시는 호흡에 몸통을 끌고 와서 수직까지 갔다가 다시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면서 팔 멀리 뻗어서 천장까지 끝까지 가고, 그 다음에 골반을 잡아주고 어깨, 몸통이 다 넘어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천천히 시선 끝까지 따라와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 어깨가 아프거나 팔이 아프신 분들은 머리, 손을 귀 뒤에다 갖다 대고 숙였다가 넘기고 넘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가장 하지 말아야 될 동작이 그냥 넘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동작만 되지 않도록 팔을 멀리 뻗어서 골반 잡고 넘기는 거. 지금부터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마시고 후. 다시 그대로 쭉 마시고 후. 그대로 끌고 오고 후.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골반 안 만져도 되고 그대로 마시면서 내쉬면서 바로 넘어갈게요. 으쌰. 그대로 끌고 오고 후. 다시 팔 앞으로 뻗어서 내 팔이 길어지게, 그 다음에 엉덩이 가운데 두고 몸통만 굴릴게요. 그대로 마시면서 으쌰. 좋아요. 이걸 하게 되면 먼저 굽은 등을 하기 전에 흉추의 가동성을 먼저 만들어내서 내가 굽은 등을 잘 펼 수 있게 먼저 밑작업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대로 후. 그쵸? 해서 왼쪽을 다 해주셨으면 반대로 돌아서 반대쪽도 해주시면 됩니다.
어, 흉추 가동성에서 두 번째 동작은 우리가 몸통을 옆으로 돌렸으면 이제 앞, 뒤로도 돌릴 수 있어야 되는 부르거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맨손으로 할 수도 있고요. 뭐 밴드도 있으면 더 좋은데 일단 저는 맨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간단한 동작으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등을 동그랗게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다이빙할 때 들어가는 것처럼 그대로 숨을 크게 마시고 다시 내쉬고 준비. 다시 마시면서 그대로 팔을 벌리면서 그대로 쭉 열어주세요. 이때 내 배가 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슴을 저기 위쪽 상방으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열어주고, 다시 내쉬면서 후, 애기처럼 다시 동그랗게, 다시 마시면서 그대로 배가 아니라 가슴을 내밀어서 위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내쉬면서 후. 이때 다시 한번 더 쭉 마시면서 열어줍니다. 마실 때 팔이 손바닥이 천장으로 갈 수 있게 해주고, 내쉬면서 후, 손등이 들어오면서 해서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주먹을 가볍게 쥔 상태에서 팔꿈치 옆에다 두고 그대로 마시면서 으쌰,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면서 으쌰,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건데 본인이 하시다가 내가 허리가 조금 불편한가 싶으시면 옆에 거울을 보시고 내가 혹시나 허리를 내밀진 않았는지 배를 내밀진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대로 후, 호흡을 연결할 때 우리가 가슴을 기지개를 펼 때 숨을 크게 마시듯이 마실 때 열어주시고 내쉴 때 후 해서 동그랗게 애기처럼 다시 마시면서 이쪽 가슴 부분을 위쪽으로 보내서 열어주시고 내쉬면서 후 당겨주십니다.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마시면서 으쌰, 그쵸? 내쉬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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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런 식으로 먼저 옆쪽으로 앞쪽으로 해서 지금 흉추 가동성을 했으면 이제 힘을 키울 수 있는 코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해볼 동작은 코어를 잡을 수 있는 hundred 동작을 해볼 건데요. 어, 먼저 hundred 본 동작을 설명해 드리고 그게 너무 어려우면 그 앞 단계를 먼저 하셔도 충분히 갈비뼈 호흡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본 동작을 보여드리고 그게 가능하신 분들은 그걸 따라 하시고 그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난이도를 낮춰서 할 수 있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undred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바로 누우신 상태에서 팔을 멀리 뻗어대고 무릎은 접은 상태에서 거기서 허리만 이렇게 가지런히 뜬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골반도 가운데다 두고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한 다리씩 띄워서 다시 뻗어서 자, 이때도 아직은 허리를 떠 있는데 저는 배 힘으로 버티고 있고, 자, 거기서 숨 크게 마실 때 턱 당기고 내쉬면서 이 두 팔이 저쪽 앞쪽을 쭉 뻗어나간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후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때 그러면 등이 납작해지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수영할 때 물을 차듯이 팔을 아래로 내리면서 복부를 계속 동그랗게 납작하게 낮춰주는 겁니다. 마시면서 다섯 번, 내쉬면서 마시면서 다섯 번, 마시면서 다섯 번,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이때 날개뼈는 바닥에서 떨어지고 다리 허벅지 앞은 계속 힘을 주고 배는 동그랗게 되는 게 아니라 계속 납작하게 하고 온몸은 가만히 바닥에다가 두고 팔만 왔다 갔다 하면서 호흡을 연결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 번을 하게 돼서 이름이 hundred고요. 다 끝났으면 무릎을 접으시고 천천히 내려서 그대로 머리를 내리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이 동작을 하다 보면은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를 드는 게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동작을 하지 않으면 갈비뼈 호흡을 할 수 없나요? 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조금 더 쉬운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집에 폼 롤러가 있으시면 폼 롤러를 사용하셔도 되고 폼 롤러가 없더라도 베개나 이런 좀 이불을 동그랗게 말아서 이 정도 높이를 만들어 주셔서 거기에 날개뼈 주변, 날개뼈 뒤에 날개뼈가 폼 롤러에 닿을 수 있도록 누워주시면 되고요. 이때 내 목은 목이랑, 아, 턱이랑 가슴뼈랑 주먹 하나가 들어갈 만큼 살짝만 잡아당겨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팔을 내려놓으시고요. 어, 목적은 갈비뼈를 끌어내려서 허리를 보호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숨 크게 마실 때 두 팔이, 두 손이 앞쪽을 찌르듯이 후, 다시 마시고 다시 마시고 팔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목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호흡을 통해서 내 몸통이 여기 속옷 라인이 뒤로 아래로 접어지는 느낌으로 하는 건데요. 다시 마시고 내 팔을 멀리 뻗어내고, 이때 주의사항은 목이 너무 꺾이거나 팔을 너무 움직이거나 하는 동작들이 나오면 이 동작들 자체가 목에 너무 부담을 주기 때문에 그냥 뻗은 상태에서 내가 팔을 멀리 벽으로 보낸다는 생각만 하시면 갈비뼈가 아래로 후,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나는 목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손 뒤를 손 뒤에다 놓고 머리를 살짝 받쳐줘서 갈비뼈가 열렸다가 내쉬면서 후, 후, 후 닫히는 거를 느끼시게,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후 이렇게 해서 갈비뼈를 최대한 아래로 내려서 내가 코어를 더 잘 쓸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래서 내가 코어가 잘 써지면 처음에는 좀 목이 아프더라도 나중에는 오, 목은 가벼워지고 오히려 이 목의 힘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어, 나중에는 배에만 힘이 더 집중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숨 크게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다섯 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마시고 팔 멀리 뻗어낼게요. 다시 마시고 해서 내 몸이 멀어졌다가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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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해서 운동이 끝났을 때도 턱이랑 가슴이랑 주먹 하나 들어갈 수 있고 다른 데 쓰지 않고 허리도 편하신다면 내가 운동을 잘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가 흉추 가동성 운동을 세 가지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은 근육을 쓰기 전에 그 좀 닫혀있는 골격근에 대해서 저희가 움직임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그 움직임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코어 힘을 쓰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가 갈비뼈 움직임을 잘 이용해서 우리가 굽은 등을 허리를 펴는 게 아니라 정말 굽은 등을 펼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